자, 다음 두 식을 모두 만족하는 기역과 니은의 합을 구하래.
응,
일단 기역과 니은을 먼저 구해봐야 되겠지?
응,
어, 근데 니은 더하기 육분의 기역이 사분의 일이래.
응.
이 말은 음, 요건 약분이 된 거지, 그지?
이건 약분한 거.
음, 맞아, 맞아.
응,
근데 요 얘기는 이 분모가 분자의 몇 배라는 뜻일까?
응, 응.
사분의 일,
세 배?
사분의 일, 네 배.
네 배.
분자의 네 배가 분모라는 뜻이겠지.
응,
그러면 그걸 식으로 한번 써볼까?
응.
기역에다가
곱하기.
곱하기,
니은 더하기. 아, 사는
아, 아니지. 어, 사를 하면은 그거는 니은 더하기 육이 된다는 뜻이야. 그지?
응,
그러면 니은 더하기 십이분의 기역은 오분의 일이래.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분자 기역에다가,
응. 기역 곱하기 오
그렇지. 기역 곱하기 오는 니은 더하기 십이지.
더하기 십이.
그지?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식이 나왔잖아. 그러면은 요거는 다시 생각을 해보면 기역이 네 개 있는 거지.
응, 응.
여기는 기역이 몇 개 있어?
다섯 개.
그러면은 요 다섯 개 있는 거는 기역이 네 개 있는 거에다가 기역을 하나 더한 거지.
응,
그러니까 요 식은 기역이 네 개 있는 거에다가 기역을 더한 거잖아.
응, 응,
그게 니은 더하기 십이라 그랬어. 그지?
응,
그러면 요 기역 곱하기 사가 뭐라 그랬어? 니은 더하기 육이라 그랬지.
응,
그럼 여기다가 니은 더하기 육을 그냥 넣어줘도 되잖아.
응, 응,
그지? 더하기 기역은 니은 더하기 십이가 되잖아.
응, 응,
그지? 그러면 어 양쪽에 니은이 하나씩 있는 거는 빼주자고.
응,
양쪽에서 니은을 하나씩 빼줘도 똑같겠지, 양쪽의 식이.
응,
그지? 예. 그리고 육도 빼주자. 그지?
응, 응,
육도 빼줘. 빼기 육 하면 여기서 빼기 육이 돼야 되겠지.
응,
그럼 십이 빼기 육은 육이지.
응,
그러면 기역이 육이라는 게 나왔네.
응.
그지? 그러면 기역은 육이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해보자고. 기역이 육이니까 육, 사,
이십사.
이십사는 니은 더하기 육이지.
응.
그럼 니은은 이십사에서
십육을, 육을 뺀 거.
그렇지, 육을 빼주면 그렇지.
십팔.
그러면 니은도 나왔고 기역도 나왔어.
응.
더하면은 기역 더하기 니은은 이십사가 답이겠지.
이십사. 응.